검찰이 명태균의 핸드폰 2만 장을 복구해 확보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명태균 변호사 김소연은 이것에 대해 이렇게 얘기하는데,
난 진짜 정말 이준석 빨리 변호사 선임하세요.
음.
그리고 나는 홍준표 시장도 대비해야 된다 생각해요.
음.
사진 2만 장 나온 게 진짜잖아요.
네.
여러분 복구가 다 됐잖아요.
네.
저는 이건 명태균 씨 변호인으로서 하는 얘기 아니에요.
음.
사건을 형사사건 해보니까 사기사건 맨날 하고 다 하잖아요.
네.
증거 기록을 맨날 보는 사람이에요. 방변 아니에요. 저는 방송 변호사, 유튜브 변호사 아닙니다.
네. 네.
사건을 보는 사람 입장에서 저는 사진 2만 장 나왔잖아요.
예.
명사장님이 현금 받고 컨설팅 해줬다.
음. 어.
이준석과의 관계 있는데 준석이 무료 봉사 해줬을 것 같진 않잖아요.
무료여도 문제가 되지 않나요, 그건?
무료여도 문제죠. 네.
그게 조금 약간 그 부분이 가장 우려스러운데.
자, 근데 이분 현금 생활하는데 신용불량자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예.
뭐 다 그게 지금 궁금하신 거거든.
네.
그러면 궁금한 거에 답은 간단해요. 현금 수입이 있는 거죠.
네.
네.
아무 상관이 없지. 예.
만약에 현금 뭔가 컨설팅 비용을 거기 등장하는 정치인들이 컨설팅 비용을 줬다.
음.
명사장님 성격에 제가 옆에서 봤잖아요.
네.
사진 남기고 기록 남기는 사람입니다.
음.
네.
그럼 떨고 있어야 되겠네.
이건 제 추측이에요. 만약에 현금을 주고받았다고.
네. 음.
국민의힘 여당의 비대위원장 당대표 컨설팅도 다 한 사람이에요.
음.
입소문 나고 서울시장 만든 사람입니다.
음.
소문 나죠. 안철수도 심지어 만나자고 해서 본인 직접 폰으로 연락해가지고 오송에서 만났대요.
음.
자기 오송에서 유세하고 있는데 좀 와줄 수 있냐고 연락받아서 날짜까지 정확히 압니다.
음.
자, 그런 사람이에요. 이 업계에서 소문이 난 사람이에요. 모시려고 서로. 여러분들은 믿지 않겠지만 전 조사 받으면서 다 확인한 내용이에요.
음.
그렇지만 조사 입회에 들어가 보고 여러 기자님들과도 얘기를 들어보고 여러 행태를 봤을 때 분명히 갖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것은 누구에게 화살이 될 거냐, 누구에게 이게 뭐가 돼야 되나,
음.
죽음의 길로 이 폰이든 뭐 2만 장이든 누구 정보일 것 같냐. 가장 오래 가깝게 지냈던 사람들, 여러 번의 선거를 함께 치렀던 사람들.
음.
네. 세 명 꼽자면 이준석, 김종인, 홍준표입니다.
네.
서울시장 선거 안철수가 되는 판이었거든요.
네, 제 얘기.
네. 여러분 이거 없는 얘기 아니에요. 썰도 아니고 사실이에요.
음.
이준석을 수행하는 박유하한테 물어보세요. 명 아니냐고. 어제 SBS 보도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음.
다 확인하고 저기 언양불고기에서 저기 김기현 대표가 주선해가지고 대통령이랑 집 나갔을 때 이렇게 울산 회동 그거 명의 한 일이에요.
네. 울산 회동. 명도 껴 있었던 거지.
아니 명의 한 일이에요.
음.
다 해놓고 김기현 대표랑 해가지고 연결해놓고 자기는 빠지는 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 김기현 대표가 한 일이죠.
음. 음.
자, 여러분 근데 대표적으로 판짠 게 서울시장 선거인데요. 서울시장 선거 세 가지 조건 내가 제시했다라고 하면 정확하게 페이스북에 썼잖아요.
네.
그거 사실입니다.
음.
협상 테이블에 두고 성일종 보내고 시기 어떻게 3월 며칠까지 절대로 단일화 그런 거 하지 마, 논의하지 말고 그 다음에 왜냐하면 후보 입장에서 막 불안하거든.
음. 후보 결정되면 그때 해라.
빨리 해야 되는데 그때까지 기다려라.
음.
그리고 ARS 어떻게 돌려라.
음.
여러분 이 세 가지 정확하게 유효했던 전략입니다.
ARS.
생각을 하고 물어보지 말아야 된대요.
음.
시킨 대로 해야 된대. 근데 준석이는 아주 편하다는 거예요. 이쪽 가라고 하면 가고 저쪽 가라고 하면 가고 군말 없이 다 했대요. 그렇게 해서 당대표 되고 네? 그렇게 해서 선거 의원 됐다는 거예요.
네.
자, 그럼 이 말을 종합하면 전국 판 깔아놓고 동탄 딱 찍어준 사람도 이분일 가능성이 크죠.
매우 크네요.
네, 왜냐면 동탄이 여러분 이분이 그러니까 선거 소비자 있죠. 소비자가 유권자잖아요. 소비자들 분석을 다 해놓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은인이라고 했구나.
네, 그렇습니다. 어제자 뉴스타파 보도에서도 강혜경 씨와 김태열 소장이 명태균이 이준석과 오세훈을 만들었다고 정확히 말하고 있고 우연찮게도 명태균 변호사인 김소연의 발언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리고 김 변호사는 말하길 이 현금이 오고 간 2만여 장의 사진을 조사하면 국힘당과 관계된 정치인들이 누군지가 다 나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증거자료인데 단 검찰이 이것을 캐비넷에 보관하여 써먹을지 아니면은 제대로 수사할지는 믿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김 변호사 말대로라면 이준석과 오세훈, 홍준표와 김종인은 꼭 수사해야 하는 상황이고 제대로만 수사한다면 보수의 괴멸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현재 김건희와 윤상현의 통화가 두 번씩이나 이루어졌다라는 보도를 통해 공천 개입 증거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는데요. 따라서 이 사건은 창원지검 수사로 끝날 수 있는 사건이 아닙니다. 국민적 의문이 제대로 해소되게끔 여야 할 것 없이 특검을 통해 대대적으로 수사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바로 명태균의 도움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민주당은 반드시 특검법 재의결 통과를 위해 28일 전까지 남은 기간 동안 국민들에게 계속적으로 특검이 필요한 이유를 설명하고 널리 알려야 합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최선을 다하는 박구수TV가 되겠습니다. 끝으로 또 다른 정보가 있으면 말씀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